자, 열심히 하세요. 저도 돼. 뒤로 줘도 되잖아. 뒤로 줘, 뒤로.
좋아, 좋아.
다시, 다시. 그렇지, 그렇지. 발재가 좋다. 아, 나이스. 뒤로 벌려, 끝까지 벌려. 다시, 다시, 다시. 아, 나이스. 잘한다.
한 명 뭉치면.
수비, 수비 커버 들어와, 커버 들어와.
뭉치면 안 돼. 은경이 쭉쭉 나가. 은경이 쭉쭉 나가.
어, 은경!
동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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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남이. 그렇지.
은경!
김은경 슈팅! 김은경 슈팅!
은경 슛!
밖으로, 밖으로.
와!
은경아 슈팅 때려봐. 완전 열렸잖아.
너가 달려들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네가 가면 지원이야.
지금 동남이랑 은경이랑 소연이 겹친다. 겹치면 안 돼.
나이스.
봐봐, 기다려. 소연아 한 발 더 올려줘야지 너가. 예린이.
좋아.
예린 나와. 소연이, 소연이, 소연이 가.
어, 소연!
소연 가.
소연 가자!
가, 쭉쭉 가. 쭉쭉쭉 보고.
슛, 슛! 어, 슛!
은경이. 아, 김은경.
아!
소진이랑 지은이랑 바꾸세요.
공봐. 김은경 공봐.
아니야. 아니야. 지은이 내려가.
예린아 한 발 더 올려.
어, 은경!
그렇지.
나이스. 벌려, 벌려. 끝까지 줘. 끝까지 줘. 끝까지, 끝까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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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끝까지.
그렇지. 소연이 거. 보고, 보고, 보고 때려.
소연! 아이고!
나이스. 돌고.
예린, 예린.
괜찮아, 수비해.
은경!
은경 어디 줘?
슈팅해, 슈팅해.
김은경 어디 줘? 아, 모른다니. 아, 컨트롤. 컨트롤. 그렇지.
어, 은경!
보고.
오, 소연! 아!
아, 네네네. 뭐야, 뭐야, 뭐야. 은경 때려!
나이스. 좋아, 좋아.
예. 희연아, 이쪽 뒤 한 번만 뛰어줘. 조끼 벗고. 어? 조끼 벗고. 이쪽 뒤 한 번 뛰어줘. 여, 여기. 어. 은경아 뭐해? 골랐잖아.
잠깐만 쉬자. 이만 나와봐. 잠깐 쉬고.
희연이.
그래, 옷 벗어.
아니야. 해! 누구야? 새로 거. 희연아 하면 돼. 그렇지. 더 쳐, 더 쳐. 동남이 더 쳐. 줘.
벌려, 발을 벌려.
그렇지. 예린아, 해봐. 소연아, 이거 해봐. 소연이가, 소연이가 주고, 예린이. 일 번 해봐, 일 번 해봐, 예린아. 어. 일 번 해봐. 때려, 때려. 그렇지.
멘트 봐, 멘트 봐. 그렇지.
지금 수비할 때 달려들지 말고.
그렇지, 잡아.
아름아 뒤에 보고. 그치 그치. 아름아 여기 놓치면 안 돼.
어?
올려야지.
동남이 내려.
공 받을 수 있는 대로 가세요.
멘트. 그렇지.
그렇지. 다시 받을 준비도 하고.
은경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각도 보고.
은경이, 은경이 두고, 은경이 두고, 공 두고.
언니 공 찰 때 보고 끝까지 봐야 돼.
다 어디가, 다 어디가.
오케이.
예린이가. 은경이 받아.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받아. 그렇지. 다시 줘, 예린 다시 줘, 예린 다시 줘. 줘. 동남이. 출발!
눈이 가봐.
아이, 패스 뭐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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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그치 그치. 아이.
예린 따라가.
잡을 수 있다. 아 그렇지. 뒤에 따라가줘. 도와줘.
그렇지. 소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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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연이.
그렇지. 아름이 소리.
출, 출, 붙었다. 그렇지. 기다려.
견제만 견제만. 그렇지. 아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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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이스.
은경 끝까지.
슈팅 해봐. 그렇지. 아 좋아.
어.
킥인이다. 우리 거다. 저기 들어가. 아름아 들어가. 그렇지.
예린아, 보고 차! 막 차지 마, 김예린.
수비만 가. 수비만 가.
그렇지. 소연아.
아 나이스.
소연아, 왜? 옥소연, 왜 수비 쪽으로 가?
아.
어. 어, 코너. 동남이. 소연이. 움직여, 움직여. 때려! 늦었다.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수비 좋아.
아, 동남이가 안 했구나. 코너킥을.
치기차기 아니야?
일찍 끝나?
줘, 줘, 괜찮아. 줘도 돼, 줘도 돼.
제발, 아, 제발.
잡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렇지. 시작.
어, 수비 아주 최고 좋아.
다리를 올렸잖아. 다리 들어 올렸잖아. 올리는 게 아니라.
잘 잡고 그렇지.
나이스. 동남이 거.
지금 반대.
그렇지.
나이스.
아이, 은경아! 은경이 나와. 예, 누구야? 승현. 사이드. 사이드, 승현 들어가라고.
가자 가자. 아니야 가지 마. 아니야 그거. 그렇지 그렇지.
오나 빨리 내려!
골대로 가야지.
뒤로 줘도 되잖아, 지은.
그렇지. 나, 어휴, 김예리. 해, 해, 해.
언니 갖고 가야지. 언니 갖고 가. 나이스, 수비 좋다.
동남이 나와. 배보 들어가. 소연아, 소연아, 소연이 사이드. 배보 위, 배보 위. 예린이 거, 예린이 거. 받아, 승현 받아. 승현 받아. 받으면 내려놔, 받으면 내려놔.
다시 줘도 돼.
왜 안 줘? 승현 언니, 혼자 하지 말고 줘.
나이스.
배보, 배보, 배보. 그렇지. 보고, 보고, 그렇지. 쭉, 쭉.
오.
옆에 사이드 줘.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우리 삼 번 누구예요?
오. 오.
내려, 공 보고 내려. 배보, 배보, 배보. 배보, 배보. 예린이 거, 예라 보고. 그렇지. 줘, 줘, 줘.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다시 뒤로 뒤로.
뒤에 줘, 그렇지. 벌려, 벌려.
한 명 가져야 돼, 한 명 가져야 돼.
치고 가! 김예린 공 세워놓으면 어떡해.
아, 나이스. 갖고, 아, 언니 갖고 가야지.
은수 거, 은수.
위에 없어요.
예린이 줘, 예린이 줘, 예린이 줘, 은수야.
뒤돌아서 옥소 있다, 옥소 있다.
다시 천천히 빌드업해, 빌드업해.
나이스.
올려야지, 올려야지.
올라와, 올라와, 수비.
아, 은선이는 그거 있다.
그니까.
누구야, 누구야, 이거 누구야? 승현 올려. 올려, 예린아. 아니, 올리라고. 냅두고 올리라고. 아니, 냅두고 올리라고. 소연. 안으로 더 와. 배보랑 빠져. 그렇지.
나이스, 배. 어, 나이스.
우리 팀이야, 우리 팀이야.
소연아, 끌지 말고 줘.
공 바꿔줘.
예린아, 아이고.
이것도 물렁하네.
공 가져올까?
자, 한 명씩 수비 한 명씩.
바람 넣는 거 같아, 것 같아.
그렇지, 좋아, 좋아, 은선이 좋다. 아, 저 그치, 그치. 어, 나이스, 외부. 올려, 올려야지, 은선이. 그치.
이거 끝나고 갔다 올게.
아, 까비야, 까비.
아, 차 있어?
응.
물렁하다네?
삼십, 삼십 초.
그렇지, 예리 잘 움직였다.
견제만 해. 다리 뻗지 말고.
줘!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쟤 막공.
그렇지, 그렇지. 아, 어디다 주는 거야? 우리.